Vanvuvu Real Estate Group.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밴부부 박니나 realtor입니다.
네, 김사랑 부동산입니다.
이번이 세 번째 방문인데요. 왜냐? 요번에 잠깐 하는 flash sale을 한다고 그래서 또 저희가 빨리 와서 이 소식을 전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왔습니다.
그러면은 잠깐 정말 한시적이 정말 짧게 하나 봐요. 네.
예.
지금 뭐 근데 그거는 selected home만 하는데요.
네.
기본 2%인데 그 selected home은 지금 4%로 잠깐 한다고 하니까 이런 분들한테 소개할게요. 주변에 메트로타운이 필요하시거나 브렌트우드 쪽에 살고 싶으셨는데 가격이 좀 비싸요. 그런 분들한테는 여기 leasehold잖아요.
네.
그래서 거기보다는 한 20% 가격이 저렴한 데다가 4% discount 되니까 최고의 찬스라고 생각해서 저희가 지금 비디오를 찍고 있습니다.
네. 네. Kwasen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는 BCIT 앞이고요. 캐나다 웨이와 윌링든 애비뉴가 만나는 코너 부지에 들어오는 big master plan인데 무려 44에이커의 master plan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 브렌트우드에서는 사실 여기가 제일 좋은 가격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leasehold이기 때문에 주변 그래서 메트로타운 쪽에나 브렌트우드 살고 싶은데 너무 비싸다.
네.
그럼 사실 중간 쪽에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BCIT 앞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학생들이나 이런 거 아니면 여기 바로 뒤에 병원이 있어요.
네.
Hospital이 있어서 그런 분들한테는 최고의 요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Leasehold property 특징이 freehold property보다 약 한 20% 정도 가격이 저렴한 게 특징인데요.
네. 네.
장점으로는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렌트는 놓으실 때 같은 비율로 받으실 수 있으세요.
그렇죠. 뭐 주변하고 똑같은 거니까.
예. 그리고 그 가격 상승이 그 resale market하고 align 해가지고 이게 상승할 때 같이 상승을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손님들이 뭐가 다른가요? 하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builder가 이 원주민한테 빌려서 짓는 거예요.
빌려서.
근데 100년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보유하실 분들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유하셔서 여기 한 10년 내가 원하는 시간 동안 사시거나 뭐 5년도 좋아요.
예.
아니면 invest 하시다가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서 파실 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주변하고 같이 오를 때는 오르기 때문에 렌트 가격은 또 똑같으니까 좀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는 최고의 찬스죠.
네. 네. 뭐 이제 비디오 드릴 말씀 다 드렸네요. 여기 20% 싸고요. 또 4% 받으실 수 있는데요.
가격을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one bedroom 한 지금 보면은 517 이상 되는 사이즈가 지금 시작 가격이 49만 9천 있어요. 근데 디스카운트 받으시면 2%나 4% 받으시면 좋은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겠네요.
네. 예, two bedroom 시작은 780 square feet 되는데 가격은 75만 불에 시작을 합니다. 3 bedroom도 있어요. 3 bedroom은 930 square feet 정도 되는데 가격은 83만 불부터 시작을 해요.
네.
예, 사이즈가 더 크면 클수록 square feet당 가격 더 저렴해져가지고 더 좋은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오. 네, 브렌트우드에서 3 bed를 지금 82만 대, 이거 디스카운트 받으면 80만이겠네요.
네네.
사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네요. 이게 완공이 언제죠?
완공이 2028년 스프링이고요.
네. 네.
Deposit은 총 15% 납부하시면 되는데요. 처음 5%, 그 다음 6개월 뒤 5%. Flash sale 받으시는 분은 또 6개월 뒤에 5% 내시고 안 그러시는 분은 1년 뒤에 5% 내시면 됩니다. 모든 유닛에 parking이 주어지고요. 물론 스튜디오 빼고요.
스튜디오도 12층 이상.
12층 아래에 있는 유닛들은 못 받으시지만 12층 위에 있는 유닛부터는 다 받으세요. 그리고 스튜디오 포함한 모든 유닛에 regular size storage를 포함시켜 준다고 합니다.
네.
예.
지금 이 phase 같은 경우는 east west 쪽은, east는 뭐 도로 쪽이니까 앞에 아무것도 없고 west 쪽도 뒤쪽에 높은 빌딩이 없어요. 그래서 환히 뚫려 있어요.
네. 예.
그래서 몇 층을 제외하고는 동서남북 모두 view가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멀리 코키틀람이나 랭리 쪽 아닌 밴쿠버와 가까운 쪽에 50만 불대의 one bedroom을 찾고 계시는 분이라면은 정말 이 프로젝트 눈여겨보셨으면 좋겠고, 투자하시는 분도 one bedroom 브렌트우드에 렌트 놓으면은 다른 쪽보다는 비싸게 놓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네. UBC 같은 경우에는 거기 손님들이 자기네 자녀분들을 위해서 많이 사셔갖고 자기 자녀분들 하면서 다른 학생들하고 같이 room share하면서 하면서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학생 내가 자식을 키우시는 분이나 투자하시는 분한테는 좋은 지역인 것 같아요.
예.
오래간만에 버나비 메트로타운과 브렌트우드 사이에 있는 거 저희가 한번 소개를 다시 드렸고요. 자, 연말에 좋은 가격 찾으셨던 분들 계시면요. 지금 살짝 짧은 기간에 4% 프로모션 하는 <laughs> 네, Kwasan 오셔서 방문하시고 저희와 좋은 유닛 가지시기 바랍니다.
플래시.
저희는 또 다음에 좋은 기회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집을 사고 싶나요? 팔고 싶나요? 믿을 수 있는 팀 밴부부가 있잖아요. Resale도 완벽하게 분양도 빠르게 원하는 집 찾는 길 우리가 함께해.